크리스마스 트리 장식품 사러 가요. 저희가 한 번도 크리스마스 트리를 가게 앞에다 한 적이 없거든요. 아주 화려하게 할 겁니다. 아주 화려하고 모던하고 심플한 거. 곰 3마리. 제가 우두머리입니다.
3층에 있어.
우리는 지금 지하철 기다리는 중.
카메라에 나오고 싶어.
<laughs> 남포동에 도착했습니다.
너무 볼 게 많다.
너무 볼 게 많다고 합니다.
근데 살 건 없네.
<laughs> 너희들 걷는데 진짜 안 친해 보인다. <laughs> 롯데백화점. 네, 도착했습니다. 저희가 크리스마스 트리 사러 왔는데 여기 크리스마스 트리가 딱 이쁘게 돼 있네요.
부산이? 아니지.
<laughs>
어? 아, 이거 완성형이잖아.
와우. 210? 와. 이런 데다가 음료 마시면 너무 맛있겠다. 아, 진짜 도도하다 도도해. 이거 은색깔로 넣었거든? 빨강이랑 작은 거 있어요. 다른 거네. 됐지? 지금 큰 트리 하나, 작은 트리 하나. 그리고 여기 밑에 장식품. 그리고 여기. 일단 혹시 모르니까 먼저. <laughs>
하니까.
넣어봐.
요즘 나온 치산 나무. 이파리 종류가 이렇게 다름. 나무를 이렇게 펼쳐줍니다. 이거 얼마인지 가격
매년마다 해야 될 것 같아. 그래서 박스 안 버리려고.
잎을 펴는 장인. 펴봐. 열심히 펴고 있어. 지금은 2차 크리스마스 트리 장식을 사러 가는 중.
<laughs> 트리를 오늘 처음 장식해봤는데 넘나 <laughs> 난생 처음 장식해봤는데 <laughs> 보통 일이 아니구나.
난생 처음. 난 초등학교 이후로 거의
돈도 많이 들고. <laughs> 나무만 해도 우리 김주임이 키가 몇이죠?
너 168이요.
168보다 조금 더 한 170 몇 센치의 나무를 하나 샀는데 얼마인가?
우리 산 아이들 나중에 보여줄게요. 밑에 밑에. 조금만 위에. 응. 큰 거 금색 보충 중. 아. 아. 여기 봐봐요. 크리스마스 트리 만들기. 트리.
아, 지금 동영상이야.
사진 있죠? 사진 찍어야.
크리스마스 선물 드려요. 네, 우리 반장님 먼저 해야 된다.
그 뭔데?
크리스마스 선물.
<laughs> 어디 갈까? 예쁜가 예쁜가.
아, 그거 예뻐요?
와, 예뻐. 크리스마스 선물. 이거 하나 더 같이요.
뿔난 것 같아.
이렇게 하나 있잖아.
어떻게 골라야 됩니까? 잠깐만 골라갖고 기다리지 해줘야지.
아, 이렇게 고르다니 너무해.
그럼 어떡해?
아니야. 네 가지 버전 있어요. 산타도 있고.
엄마 산타가 안 이쁘다.
나 이거 할래, 나 이거 할래, 나 트리도 있어.
산타가 이쁜데 똑같은 거 하자. 따다다다 따다 따다다다 따다.
오! 내가 할래!
진짜 그런 거 이쁜 것도 있나? 마야, 이거 예뻐.
이모도 이거 잃어버리면 안 돼. 내년에도 해야 돼.
이거 끼고 도망갈 거야.
<laughs> 응.
머리 핀이에요?
모자에 붙이면 돼.
오, 이거.
Wow. Wow, good.
나 이거.
오.
그래, 우리 마음은 똑같아.
오호. 이거 골라야 돼. 머리 모자에 달면 돼요. 반장님 회동한테 달아주는 훈훈한 모습.
아니요.
산타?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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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오케이, 좋아, 좋아, 좋아.
네, 이거 머리에 좋아요.
아, 예쁘다.
너무 예뻐. 나도 이거 진짜 예쁘다. 그렇게 하면
너무 가까워.
잃어버리면 안 돼. 짜잔. Good. Good.
아이고.
귀엽다, 귀엽다.
우리 또 뽑으려고 들고 왔습니다.
나도 갖고 싶어.
오야.
멈춰!
갖고 싶은 게 있는 모양이군.
거렁거렁. 이건가? 어, 이거다. 짜잔! 짜잔.
오.
트리가 좋아.
바로 꽂아줄까요?
그래요. 귀엽다.
나의 이마가 매우.
안녕.